안녕하세요. 자돌이겜 하는 TV의 자돌이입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을 올린 이유가 따로 할 게임이나 뭐 팽이 소개해드릴 거 그런 건 없고요. 그냥 제가 끝날 때 하는 얘기가 너무 도티님이랑 일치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너무 따라했어요. 제가 물론 도티님을 존경하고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건 좀 그런 것 같아서 바꾸긴 할 건데 아직까지 생각은 없어요. 아니, 바꾼다는 생각이 아니고 뭐로 할지 생각은 없지만 일단 도티님이랑은 비슷하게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될 수 있으면 다른 유튜브 찍는 사람이랄까? 유튜버 분들이랑도 일치 안 하는 게 좋겠죠? 아무튼 잘 생각해 볼 테니까 도티님 좋아하는 분들 저 이제 바꿀 거니까 너무 저한테 뭐라 하지 말아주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